사십칠 정도 되는 건데 산란 잘 하고 좋을 때 또 다음에 만나자. 안녕하십니까, 낚시꾼 박서방입니다. 자, 오늘 사월 십삼일 토요일을 맞이해서 가까운 내만권 내저를 찾았습니다. 자, 완연한 봄이 다가왔고 내저에도 봄 감성돔이 들어왔는지 답사차 한번 나와봤는데, 조금 전에 한 삼 자 한 후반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했습니다. 자, 고기가 슬슬 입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좋은 날씨 속에 내저에서 한번 오랜만에 감성돔 대상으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좋은 시간대니까. 자, 조류가 약산 쪽에서 마량 쪽으로 들어가는 물에 이 지류권이 오른쪽으로 살짝 빨려드는 지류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약간 왼쪽으로 가다가 본류 쪽으로 약간 대각으로 나가네. 왔다. 왔다. 왔다.
자,
야, 그래도 오면은 감성돔이네요. 자, 칼바위에서도 한 마리 옵니다. <laughs> 오예. 집밥입니다. 집밥. 자, 도시락 주문해서 이렇게. 자, 오후 세 시, 세 시가 약간 넘었는데, 음, 예, 많은 조사님들이 철수를 하시, 했고, 그 틈에 드디어 썰물자리에 한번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내저에서 지난번에도 한번 영상을 촬영을 했었던 장구도 썰물자리입니다. 썰물자리. 철탑 반대편에. 자, 오늘 오전 들물에 오후가 썰물이었는데, 음, 주말이다 보니까 많은 조사님들이 갯바위에 찾아서 저는 조금 일찍보다는 여유롭게 좀 나왔더니 포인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들물자리에서 작은 사이즈 두 마리 잡았고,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썰물자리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잡어냐? 건든다? 자, 입질이 예민하게 들어오는데 잡어인가? 수심을 너무 많이 준 건가? 살짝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음번에.
한 삼, 사십 센티미터만. 자, 제가 원래 뭐 수심을 줄일 때는 막 일 미터, 이 미터씩 팍팍 줄이는데, 아무래도 봄철이다 보니까 봄철은 음, 물고기들이 만약에 산란돔이다 싶으면 원체 이제 알을 베고 있기 때문에 무게가 자기 몸이 무겁기 때문에 음, 많이 뜨지는 않는 성향을 보이긴 합니다. 뜨지 않는 거지 아예 그렇다고 해서 바닥에 있는 건 아니니까, 어차피 뭐 헤엄치고 먹이 활동을 하려면 움직여야 되면 음, 그래도 뭐 배를 깔고 당기지는 않을 거니까. 딱 삼십 센티미터 왔다. 감성돔이다. 감성돔이죠. 딱 오십 센티미터 정도 줄이니까 입질이 조금 하네요. 으쌰 으쌰으쌰. 오, 박았다. 아, 박았다. 그렇지, 나왔다. 야, 뭔데 박냐? 아, 전체적으로 오늘 사이즈들이 만족스럽진 않지만, 자, 포인트를 이동하자마자 그래도 한 삼십 센티미터급 한 마리 나왔습니다. 다시 비춰주네요. 좋다잉. 뒷줄 관리도 잘 되고. 자, 조류는 좌측에서 우측으로 가고 바람은 뒤쪽에서 음, 좌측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원줄 관리를 살짝 바람을 이용해서 이렇게 넘겨주면 뒷줄 관리도 잘 되고 채비 각도도 잘 형성이 될 것 같으니까. 맞다. 자, 견제를 살짝 해주니까 우와, 바로 빨아버리네. 자, 줄넘김과 동시에 견제를 살짝 해주니까 바로 빨아라. 자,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으쌰, 연타가 입질이 온다잉. 자, 오늘 사이즈들이 왜 이러냐. 자, 자, 한 이십, 한 이, 삼 정도 되는 거 바로, 아이고, 가라.
자, 이곳은 뭐 전에도 한번 보셨 분들도 계시겠지만 수심대가 매우 낮습니다. 막 앞에 예전에 막 했을 때 막 삼 미터에서 사 미터에서 막 음, 입질들이 막 쏟아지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썰물을 기준으로 해서 한 오 미터, 지금철 같이 뭐 오 미터 이런 곳은 뭐 대충 낚시해도 됩니다. 대충 밑밥 뿌리고 대충 뭐 흘리셔도 그렇게 어렵지 않는 낚시지 않나. 자, 입질이 들어오긴 하는데 여전히 좀 갖고 노는. 자, 그렇다면 조금 제가 목줄을 방금 새로 교체를 하면서 수심대가 조금 더 깊어지지 않았나. 마찬가지로 한 오십 센티미터만 들어오죠. 자, 들어오는데 안 가져가네. 까버려. 자, 아, 사이즈가 또 똑같은데. 자, 그래도 보셨죠? 조금, 아, 여기는 꼭 오다가 데이네. 입질이 들어오는데, 으쌰! 입질은 들어오는데 입질 패턴이 조금 끔뻑끔뻑만 하고 가져가지 않는 입질이라 방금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줄였더니 바로 정확하게 후킹이 됐네요. 전체적으로 입술 옆쪽에 걸리는 것이, 자, 이번에도 한 이십삼, 사 정도 되는 거. 자, 가라! 저런 녀석을 잡으려 온 건 아닌데, 그 다음에 또 들어온다. 자, 으쌰. 자, 입질은 잘 들어오네요. 이곳은 하여튼 마리수 안 나는 짱이네. 나는 꼬리. 으쌰. 조금 더 커졌네. 야, 몰이 잘하긴 잘한갑다. 앞에 올 때마다 턱턱.
바늘을 좀 끊어서 제가 살려줬기 때문에 다시 바늘을 묶고 있기 때문에 묶고 있어서, 어, 목줄이 분명히 조금 전보다는 분명히 몇 센치라도 몇십 센치라도 좀 짧아졌겠죠. 자, 그러면 자, 고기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시원한 입질을 보이지 않을까. 방금 녀석도 꽤 시원한 입질을 보였었는데, 자, 먹이가 저런 작은 녀석들은 항상 자, 미끼가 눈 위에, 밑에라기보다는 위에 있을 때 아무래도 좀 시원한 입질을 보이니까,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시원한 입질을 보이지 않을까. 들어오죠? 들어오죠? 자, <laughs> 바로 입질이 조금 더 시원하게 빠르게 들어왔습니다. 자, 왔다. 얘는 삼십이 된갑소. 좋습니다. 재밌다. 오따, 조금 더 사이즈가 좋네요. 오따, 사자 된다. 그렇지. 오랜만에 뜰채 사이즈. 우와, 우와, 터졌다. 아, 오랜만에 뜰채 사이즈였는데 터졌다, 터져. 히히, 방금 바늘 묶었는데 터졌네요. 하하, 재밌다. 아, 오랜만에 사자 했는데. 자, 고기 많다. 자, 입질만 하면 왔어. 왔다. 얘는, 얘는 사이즈 된다. 어따, 그렇게 크진 않지만 우샤샤 우샤샤. 그나마 아까 야야야야야야야, 물로 처박지 마. 그렇지. 꼭 마지막에 뭘로 박아가지고. 어따, 삼십 중반. 아까도 뜰채 잡다가. 자, 이곳에 와가지고 벌써 막 마리수로는 아. 자, 목줄이 <laughs> 점점 짧아지니까 예를 들면 미끼는 점점 위로 뜰 건데, 어차피 뭐 십 센티미터 더 뜨나 이십 센티미터 더 뜨나, 십 센티미터 위에 있다고 먹이 활동 안 하고 뭐 이십 센티미터 위에 있다고 먹이 활동 안 하고 그런 거 아니니까. 자, 고기만 들어온다면 뭐 위에 있던 한 미터, 이 미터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갖고 입질 안 하겠습니까, 설마. 자, 들어오죠. 바로 들어오죠. 으쌰. 자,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위에 있다고 고기 입질 안 할라. 자, 목줄은 점점 짧아지고, 어머, 얘는 사이즈가. 자, 사이즈가 점점 좋아진다. 그렇지. 사이즈가 그나마 좀 낫네. 사자급은 되네. 오샤. 왔다 간다. 왔다 간다. 으쌰. 으쌰. 왔다 간다. 자, 오랜만에 쓸만한 녀석 나왔네요. 자, 방금 목줄이 <laughs> 점점 짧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짧아진다고 입질 안 할까? 대신에 윗입술에 걸리긴 했네요. 자, 그만큼 떠서 물었다는 건데, 우와, 우와, 최고 좋다. 사십 한 중반 정도 되는데 오랜만에 괜찮은 사이즈네요. 오늘 중에는 최고. 에이, 갑자기 조류가 거의 멈춰버리니까 입질이 갑자기 뚝 끊기네요. 뭐 좌로 가든 우로 가든 입질을 했었는데, 맞다, 얘도 사이즈. 자, 입질을, 아, 낚싯대를 제대로 못 잡고 있겠다. 자, 으쌰. 자, 마리수는 어마어마하다잉. 자, 한 이십오 정도 되는 것도 방생. 자, 다섯 시 한 첫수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자, 고기는 지금 타이밍이 지금 끝썰물에 해창 타이밍 해가지고 뉘엿뉘엿 지고 있는 타이밍. 거의 조류만 움직이면 one shot one kill인데 약간 좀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합니다.
오늘 고기도 많이 잡고 밥도 맛있게 먹었고. 으쌰 으쌰 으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나 왜 이리 입질이 시원찮냐? 야, 입질이 왜 이리 시원찮아 갑자기. 뭐가 조건이 안 맞아요? 자, 오늘 낚시를 거의 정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다섯 시 반 정도 되는데 좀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답사차 온 낚시에서 어, 대상어를 봤다는데 전 의미를 두고 봄 감성돔의 포인트라든지 입질층을 찾는 거에 대해서 오늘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너무 봄 감성돔이라고 해서 바닥에 배를 깔고 애들이 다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먹이 활동은 분명히 많이 안 뜰 뿐이지 분명히 어, 배에 깔고 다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수심층에 유영을 한다. 그 유영층을 맞춰주는 게 수심층이 입질층이지 않나. 아무래도 계속 몇 번을 더 탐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내재에는 어, 감성돔들이 좀 어느 정도는 입성을 했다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 다음에 또 다음 주에 추자도에 참돔 낚시를 가야 되는데 촬영은 아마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또 좋은 바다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자, 열심히 또 좋은 바다에 찾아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물러가겠습니다. 아, 좀 전에 입질이 조금 아깝네. 자, 마리수는 조금 되는데 제일 큰 게 사십칠까지는 나오네요. 자, 오늘 잡은 것 중에 얘가 그나마 조금 사십칠 정도 되는 건데, 자, 사십칠 정도 되는 건데 아마도 조금 똥꼬가 벌어진 게 알이 배있기 때문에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란 잘 하고 좋을 때 또 다음에 만나자. 나머지 것도 살아있는 애들은 한 삼십 분 정도 넘는데, 자.